스님께서는 어, 걱정하지 말아라, 믿음으로 행하라는 말씀을 늘 해주십니다.
음. 네.
예, 그런데 중생살이라는 게 끊임없는 걱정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그러세요. 네.
예, 그 와중에 생각 속에 걱정이 떠올라서 사라지지 않고 자리 잡고 있을 때 어떻게 하면 그것을 떨쳐버릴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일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네, 박수를 맞으세요. 아, 그래요. 우리 마음 가운데 걱정이 떨어질 날이 있어 없어요? 근데 사실은요, 걱정해봤자 소용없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걱정이라는 건 왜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마음 가운데 영혼을 흐르는 강 같은 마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뭔가 아니 이렇게 될까 저렇게 될까. 어, 누구든지 걱정 없는 사람이 없어요. 왜냐면 일을 벌이고 있는데 지금 돈도 들어가죠. 노력도 들어가죠. 많은 게 뭔가 어, 여러 가지 자원들이 들어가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게 잘 될까 못 될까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공부는 열심히 하는데 시험에 합격할까 합격하지 못할까 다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시작을 한 다음에 딱 스타트 라인을 떠나게 되면 그 다음에 뭔가 활시위가 날아가잖아요. 근데 가만히 보세요. 중요한 게 있다니까. 진짜 중요한 게 있어. 그리스의 철학자들 소피스트 가운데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활이 날아가는데 날아가는 게 아니라 순간순간 정지와 시작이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날아가지만 날아가는 거 계속 날아가는 것 같죠? 근데 그 날아가는 건 뭔가 아니? 어, 그렇죠. 끝이 있으면 또 다른 시작이 있는 거지. 순간순간 끝과 시작이 연속이다. 이런 얘기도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뭐냐면 쐈는데 과녁에 맞을 때까지 시간이 걸리잖아요. 걱정을 딱 쏘고 나서 어떻게 돼요? 맞을까 안 맞을까? 양궁 선수들 그러잖아요. 활 쏘면 그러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정말로 누구에게나 보편적인 거지만 그래서 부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음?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네, 그렇게 걱정하게 되면 걱정이 자꾸만 쌓이게 되면 스트레스가 되거든요. 화살 같은 건 금방 끝나는 거지만 일을 시작해서 끝까지 가려면 이게 어떻게 보면 시간이 걸리는데 계속 걱정만 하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살 수가 없어요. 보편적인 인간의 특성은 뭐냐면 미래에 대한 걱정입니다. 두려움이에요. 그 반야심경에도 의 반야바람이 있다. 고심무가에 무가이고 무유공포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화엄에도 제가 자주 말씀한 거잖아요. 화엄에도 법화에도 뭐라 법화경에 뭐라 나와요? 어? 연피고 하는요. 너희들이 정말로 인생 살아가다 보면 별하별 그런 뭐죠? 근심 걱정이 가득할 것이다. 근심 걱정이 가득해요. 어? 그래서 그 순간순간 걱정이 들 때마다 뭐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약사여래불, 관세음보살 하라는 거예요.
순간 이뭣고 하라든지 말이죠. 순간 화두를 든다든지. 왜냐하면 순간 떠오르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 순간 또 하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자꾸만 가게 되면 어떻게 했어요? 정말 우리가 이제 천수경도 공부하고 하지만 말씀이죠. 뭐가 나오는가? 정말로 천안광명 변관조. 부처님께서 관세음보살께서 뭐라? 천개 눈으로 탁 헤드라이트처럼 비치면서 변관 두루두루 뭐라 비치면서 눈이란 너희들을 전부 다 뭔가 아니 부처님 나라로 이끌어 주신다 그러잖아요. 즉득천처하리라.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기도하는 마음으로 나가면 내가 너희들을 안전한 곳으로 인도할 것이다 이러셨잖아요. 그러니까 답답하고 고통스럽고 정말 근심 걱정되고, 네, 실제로 미국의 유명한 심리학자는 그런 얘기를 한 사람이 있습니다. 뭐라고 했는가 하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대부분의 우리 중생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 생각에 칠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는 쓸데없는 생각이래요. 이건 너무나 에너지 낭비야. 자기 인생의 칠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요? 이게 낭비라는 거예요. 쓸데없는 생각을 해서 어? 어. Trifling cast of mind. 이런 말 쓸데없는 데다가 자꾸만 마음을 던진다는 거야. Trifling cast of the mind. 이런 자꾸만 쓸데없는 데다가 자꾸만 마음을 던지고 그게 인생을 낭비하는 거지, 쓸데없이. 그래 우리가 자꾸만 윤회하는 거예요. 그 시간에 뭐죠? 네, 그래서 제 스님이 항상 참선하라, 명상하라. 어? 항상 그 시간을 또 넘어가면 말이죠. 또 가잖아. 근심 걱정할 것 없이. 자, 응? 이제 뭔고 아니, 이제 내가 해야 될 일은 시작을 했으면 최선을 다해서 뭐라 달려갈 일이지. 그래서 중요한 게 과정이 중요한 거고, 부처님께서 뭐죠? 처음도 좋고 중간도 좋고 끝도 좋은. 스타트하게 되면요, 프로세스가 중요해요. Procedure, 프로세스가 중요해요. 과정이 중요한 거거든. 어? 그래서 끝이 가, 끝에 가서 뭔가 잘 안 됐다. 그러면 다음에 또 한 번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엊그제도 요전에도 어떤 엄마가요, 아버지가 아이를 데려왔어요. 아이 근데 뭐냐면 어 시험을 <clears throat> 어 시험을 뭔가 아니 앞두고 뭔가 아니 어 어 제, 이제 시, 수능 시험 다 쳤잖아요, 그죠? 근데 뭐냐면 재수하겠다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어, 네가 잘 생각해야 된다. 뭐냐? 정말로 어? 정말 <clears throat> 집중 상태, 이 concentration of brain mind, 가장 강한 집중 상태의 삼십 분은요, 그렇지 않은 사람의 세 시간에 맞먹는 학습 능률을 갖습니다. 그럼 집중 상태 탁 해서 몸과 마음을 다 해서 그냥 맹렬하게 공부한 백 일은요, 보통 사람들의 육백 일입니다. 대체로 우리가 재수를 결정할 사람들은 정말 정성 신중하게 생각해야 돼요.
열심히 하다 마지막 판 가서 어떻게 하다 그냥 틀려가지고 한두 개 틀려서 떨어졌다. 이런 사람들은, 이런 애들은 내년에 들어가요. 근데 벌써 애시당초에 재수한다는 녀석은요, 이게 집중 상태 계속 공부하던 사람들이, 공부하던 학생들이 마지막에 가서 막 백 일 동안 해가지고 하는 건요, 육백 일입니다. 육백 일. 그걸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네가 재수한다 하더라도 스님이 보기에는 그런 의식 가지고 하면 내년에 또 안 된다. 음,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만 중요한 건 네, 여러분들이 한순간을 아깝잖아요. 이게 똑같은 얘기야. 일, 일념즉시 무량공 일체즉이고 어, 일체즉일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순간 내가 항상 기도하는 마음으로 넘어가게 되면 그처럼 아름다운 그런 그, 네, 삶이 없는 거예요. 누구나가 다 백천만 퍼센트 정말입니다. 아, 대통령은 두렵지 않겠어요? 재벌은 두렵지 않을까? 저거 보세요. 다 터지고 난리가 나잖아요. 어? 아무것도 아닌데도 어떤 그런 뭐, 어, 어, 뭐 귀결이 어떻게 날지 모릅니다. 그러나 순간적인 판단 미스로 해가지고 어, 저렇게 문제가 심각하고 많은 사람들의 아픔을 자아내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부처님께서 항상 하신 말씀이 정말 이걸 아셔야 됩니다. 불교는 순간순간을 중요시 여기는 가르침이에요. 그래서 육념심이라는 거, 육념심이겠죠? 염불, 염법, 염승, 염계, 염시, 염천이랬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육념심이 화엄에 나오는 십심에 나오는 건데 신심, 염심 이렇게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뭐라 부처님 생각하라. 염불은 기도하란 말이죠. 그러니까 기도는 필수야. 그러니까 기도는 우리의 필수 과목이라니까. 정말로 뭐든지 잘해내려면 기도를 열심히 하고 참선 열심히 해야 돼. 그 다음에 염법, 부처님 말씀을 열심히 공부하고 법고대통 열심히 봐야 된다니까. 그래 안 그래? 세 번째로 염승, 스님들 따라 자꾸만 공부를 해야 됩니다. 염승, 염계, 염계, 계행이 또 중요해요. 함부로 살지 말라는 거야. 염계, 그 다음에 염시, 남에게 베푸는 마음, 주는 마음으로 살라는 거야. 염시, 그 다음에 뭐라? 염천, 하늘 무서운 줄 알라는 거지. 염천이에요, 염천. 하늘이 다 보고 있고 부처님께서 보고 계신 거예요. 아시겠죠? 정말 올 한 해 정말 아, 순간이 영원처럼, 순간을 영원처럼 사는, 그리고 사소한 거 큰 거 이게 따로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순간 내가 지금 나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내가 지금 바로 하고 있는 이 일이라는 생각을 투철히 가지시고 열심히 하셔야 된다. 알겠습니까?